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루 일정을 계획하여 파주 북부지역으로 떠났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서쪽 최북단인 파주 임진각에 왔습니다. 임진각 평화곤돌라를 타보기로 했는데요. 매표 전에 보안서약서를 작성하고 신분증도 지참해야 합니다. 국내 최초로 민통선 구간을 연결하는 곤돌라입니다. 곤돌라를 타고 임진강을 건너는 내내 약간 긴장이 되네요. 도착하여 전망대에 올라왔는데 평화정과 평화등대가 있고 이천십팔 년 남북정상회담을 했던 판문점 도보다리가 재현되어 있네요. 갤러리 그리브스도 오픈되었습니다. 임진각으로 돌아왔습니다. 분단으로 인한 이산가족의 아픔을 노래한 망향의 노래비가 있습니다. 자유의 다리는 원래는 철교로 지어졌으나 폭격으로 부서졌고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협정 후 남북 간의 포로 교환을 위해 나무다리로 임시 복구되었는데요. 만 이천여 명의 국군과 유엔군이 귀환하여 자유를 되찾은 곳이라서 자유의 다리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 열차는 연합군 군수물자를 나르던 열차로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장단역에서 피폭되었습니다. 열차 곳곳에 남은 폭파의 흔적은 참혹했던 당시 상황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임진각 주차장 건너편의 평화누리공원은 이천오 년 세계평화축전이 열린 것을 계기로 조성되었습니다.
Tears misting in her
삼천여 개의 바람개비가 바람 따라 돌고 있는 바람의 언덕에 서서 바람처럼 남북을 다닐 수 있는 세상이 오길 기대해 봅니다.
trying not to watch or intervene as tears were down.
점심시간이 되었는데요. 파주에 사는 분의 추천을 받아서 장어구이와 메기 매운탕 맛으로 소문난 반구정 나루터집을 찾았습니다.
Try to let it go. Try, try, try to let it fall. To let it,
황포돛배를 타러 임진강 두지나루에 왔습니다.
to let it go.
배는 오전 열 시부터 매시간 정각에 출발하는데요. 사십 분간 운항하고 운임은 구천 원입니다.
She held in her hand a ribbon of silk, so lightly that it would be caught in a breeze. She whispered words not meant to be heard. She
그죠? 약 육십만 년 전에 큰 화산 폭발이 일어나서 그 용암이 분출했다가 녹아내릴 때 기둥처럼 녹아내렸다는 주상절리 적벽. 자, 우리가 좀 가고 있는 이 강이 임진강인데요. 임진강의 발원지는 남쪽이 아니라 북한이에요. 이 강 뒤쪽으로 쭉 짜서 올라가. 네, 저게 토끼굴, 토끼바위라고 하고요. 절벽, 저 끝에 절벽. 거기가 바로 고구려성이나 호로고루성이고요. 네, 사람들 올라가 있잖아요. 그리고요, 여기가요, 그 육십팔 년도에 김신조의 삼십 명이 청와대 습격 사건 있을 때도요, 이쪽으로 넘어온 거예요. 여기가 낮아 고랑포 여흘목이라. 그리고요, 칠십사 년대 북한 애들이 또 남침하려고 땅굴 팠잖아요. 제일 땅굴도 바로 여기서 발견이 됐답니다. 네, 여기가 아주 군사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곳이고요. 자, 이제 배를 돌린 거 아시겠죠? 돌려서 보니까 저기 구름 밑에 높은 산 하나 있죠. 철탑이 있는 산. 저게 감악산이에요. 감악산도 저희 황포돛배에서 한 십 분 거리밖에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거기도 한번 가보시고요.
To let it go.
있는 장남교라 그래요. 장남교. 저 다리를 넘어서 아까 말씀드렸죠?
High above us, clouds soaring in the wind, a ribbon of silk.
포로고로성 정선항까지 한 십 분 거리밖에 안 된답니다.
마지막 코스인 감악산 출렁다리로 갑니다. 주차장이 여러 군데 있는데 우리는 제이 주차장에 주차했습니다.
예.
주차장에서 이십 분 정도 걸어오르면 출렁다리를 만납니다.
저기로 보이네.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아, 그러네.
그 다음에 저기가 그 절이고,
your smile?
아, 저게 전망대고.
저기가 전망대고.
Wind could
다 보이네.
아.
spread your love.
아까 황포돛배에서 봤던 저기 그 하얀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아,
천막이다.
everyone?
감악산.
There'd be no wars.
다리에서 운계폭포와 운계전망대, 감악산 정상도 보이네요.
Maybe the birds will sing of your heart.
감악산 출렁다리는 전국에서 가장 긴 백오십 미터의 무주탑 산악 현수교입니다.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your word. Maybe the sun will spread your joy to the ones who lost their hope.
출렁다리에서 운계폭포까지는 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운계폭포로 올라갑니다.
Standing on a field with you and flowers everywhere.
운계전망대가 보이는데 여기서 십오 분 정도면 오를 수 있습니다.
Mm.
범륜사에서 왼쪽으로 직진하면 전망대 방향입니다.
Maybe there is a star with your name. One thing I know is that there should be. There is no one who has a heart as pure, no, not like yours.
시간과 체력이 여유가 있다면 운계전망대까지 가보시라고 원합니다. 그곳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죽이거든요.
Dreaming of you,
다시 출렁다리를 건너 돌아와서 감악전망대에 올랐습니다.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어,
항상 방문객으로 혼잡한 감악산 출렁다리는 일몰을 앞두고 조금 늦은 시간에 방문하니 한가로이 출렁다리 곡선의 비경을 제대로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어, 여기 뭐 전망 좋다.
이쪽 감악산 출렁다리 코스에서 총 한
예쁘다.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시간 이십 분 정도 보냈네요. 오늘은 파주 북부지역인 임진각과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저기가 더 예쁜데.
황포돛배, 감악산 출렁다리를 하루 일정 코스로 소개해드렸습니다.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뵐게요.
There'd be no wars.
감사합니다.